이것도 파마한 거죠?
엄청 오래됐어요.
컷도 돼 있네?
한 달 정도 전에.
조금 더 잘라야 될 것 같아요, 사이드 뱅을. 어, 원하던 머리 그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아, 길이는 사실 지금 기르는 중이라.
길이는 안 잘라도 될 것 같고 사이드 뱅 보면 좀 더 무게감이 있죠?
네, 응. 네.
이게 있어야 돼. 원래 층을 더 내야 이 옆에 이 아래는 그냥 C컬이고 이 옆에 이 볼륨감이 나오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싫을 것 같아서.
아, 이렇게? 음, 네. 아,
그죠?
음, 네.
그래서 그냥 사이드 뱅만 조금 더 무게감 있게 내서.
네, 네. 네.
나오나 이거?
<laughs> 네.
학교에서 일 끝나고 바로 오신 거예요? 집은 어디예요?
집도 그쪽이에요.
어, 다시 가야 되네?
네.
파마하면 잘 나오세요?
네, 잘 나오는 편인데, 아, 좀 그렇긴 해요.
금방 풀리죠?
제 생머리라.
생머리는 딱 둘 중에 하나에 파마가 잘 안 나오거나 잘 나오는데 금방 풀리거나.
네. 어. <laughs> 근데 여기, 여기 컬이 항상 잘 안 사, 그, 저 볼륨이 주니까 그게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음.
그 그루프로 말긴 하는데, 여기 지금 파마가 안 된 상태다 보니까 이거 금방 다 죽어서.
음. 음. 근데 얘랑은 상관없이 뿌리 쪽은 따로 살려야 돼요.
네. 네.
파마 아무리 해도 여기 뿌리는 살진 않아.
음, 음,
이 그루프 같은 거 되는 걸로 했죠. 뿌리 볼륨.
네.
그렇게 하면 이렇게 찌글찌글 돼.
엄청 부시시해지더라고요.
아, 그거는 아마 본인이 그루프를 깔끔하게 안 말아서 그런 걸 거야.
아, 그래요?
<laughs>
잘 마는 거는 어떻게 말아야 돼요?
잘 마는 거 어떻게 마는 거냐고요?
음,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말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냥 그렇게 잘.
어, 그렇게 했어.
뭔가 잘못된 거지.
진짜.
<laughs> 돌려 말리는 거 할 줄 아시죠? 응?
응.
왜 이렇게 야리시는 거죠?
<laughs> 제가요? 야리다니요.
<laughs> 아, 눈빛이 그랬어. 확대해서, 확대해서, 확대해서 해볼게.
아니요.
야리는 거 맞아.
아니.
<laughs>
집에 있는 자꾸 탄내가 나요.
그 안에 먼지 낀 거. 청소 좀 해요.
어떻게 하는지 몰라.
아니, 집 청소를 좀 하고.
집 청소 완전
<laughs> 이렇게 뒤로 다 돌려 말렸죠? 거의 다 말랐잖아요. 반대로 한번 더 말려요. 이해 못한 것 같은데?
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.
어.
응. 알아들었어요.
이렇게 돼야 되는데.
안 될 때마다 유튜브를 틀어봐. <laughs> 어떻게 말렸는지.
이렇게 하다가 마지막에 한번 이렇게.
어. 인컬이랑 아웃컬이 이렇게 좀 섞이려면 조금 더 아웃컬이 있고 한 움큼 잡아갖고 뒤쪽으로 한 번 더 한 십 초 정도 더 말려줘. 본인이 말릴 때는 분명 다 앞에 갖고 와서 이렇게 말릴 거란 말이에요.
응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일단 틀린 거야. 우리는 쓰리디로 말리는데 본인이 할 땐 투디로 말리거든.
응. 응.
그래서 틀리기 때문에 했는데 너무 볼륨감 없고 너무 인컬만 이렇게 있어서 뭔가 좀 볼륨감 없고 안 이쁜 것 같아. 그러면은 대충 잡아갖고 음, 최대한 각도 들고 최대한 뒤쪽으로 해서 팔 닿는 데까지 바깥쪽으로 또 말려주면 또 그 컬 느낌이 틀려져요.
응.
유튜브 틀어봐요? <laughs> 기억 안 나면?
내가 해서 망칠까봐 그러죠, 지금.
아니, 조회수 좀 많이 올리려고. <laughs>